최근 전기차 알아보는 분들 중 가성비에 중점을 두고 신차를 고르는 분들이라면 아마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빼고 얘기하기 어려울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조건을 두루 갖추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마디로 크기도 큰데다 전기차치고 부담없는 가격대라는 점이 가장 큰 셀링 포인트가 아닐까 합니다. 마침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더 가성비 좋게 탈 수 있는 특판 할인 물량도 준비되어 있으니 이번 영상을 통해 기본적인 차량 특징부터 가장 효율적인 출고 방법까지 알아가셨으면 좋겠네요. 토레스 전기차는 오프로드에서도 적합한 최저지상고와 더불어 팔백삼십구 리터의 시원시원한 트렁크 공간감으로 차박은 물론 다양한 활용성을 보여줄 수 있는 모습에 핵심 부품인 배터리 성능도 강하고 안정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리튬인산철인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데 리튬이온 배터리와 비교한다면? 엘에프피 배터리의 경우 외부 충격에 더 강하고 화재가 발생할 위험성이 낮아서 안정적이며 내구성도 높은 편이라 배터리의 수명도 더 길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주행거리의 확보를 하기에는 아쉽다는 측면도 있지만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일 회 충전 시 국내 기준 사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할 수 있고 일 호 이브이의 주행거리가 사백일 킬로미터, 이브이식스 지티 모델이 삼백사십이 킬로미터인 거와 비교하면 더 길게 나와 있죠. 사실 이 정도 주행거리면 일상생활을 하기에 딱히 모자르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가격표에 나와 있는 사양을 확인해보면 아시겠지만 기본 사양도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는 편이라 깡통으로 산다고 해도 충분해 보이고요. 가격 자체도 아주 착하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전기차 보조금까지 지급되는 걸 감안하면 전기차치고 굉장히 가성비 있는 가격대로 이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합리적으로 잘 나온 전기차라고 해도 당장 구매를 결정하기엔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도 사실이죠. 특히 이런 전기차 같은 차종은 놓칠 수 있는 여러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손해를 최소화하면서 경제적 혜택은 최대화할 수 있는 가성비 출고 팁은 필수라는 겁니다. 특히 전기차는 나중에 감가상각비까지 고려해야 하고 만약 정부의 보조금이 소진된다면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게다가 사고라도 나면 수리비로 큰돈이 나가는 것도 문제죠. 비싼 이전 등록비부터 할부이자도 만만치 않고요. 물론 전기차가 내연기관보다 유류비 부담도 적고 장기적 경제성이 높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어차피 신차 타실 거면 이런 부담을 최소화하여 더 유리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쪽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할인 효과는 최대한으로 높이면서 감가 부담은 없기 때문에 장기 렌트로 저렴하게 타시다가 구매 결정을 하는 분들도 많아요. 몇 년 뒤 많이 떨어진 중고 시세를 보면서 속이 쓰릴 일도 없고 신형인데도 불구하고 더 저렴한 견적을 받아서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인수와 반납 중 반납을 생각한다면 위약금 없이 자유반납할 수 있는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도 꿀팁이에요. 일단 오 년으로 계약해서 납입금을 최대한 싸게 받아서 타다가 오 년이 아니라 삼 년이 지나고부터 언제든지 자유롭게 반납 처분하실 수 있는 건데요. 이때 평균 월 납입금이 이십이 퍼센트나 저렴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알뜰형 요금제부터 출고 정보를 자세히 알아보고 싶으시면 지금 보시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출고하실 때는 차량값도 백 퍼센트 다 부담하는 게 아닙니다. 차량값에서 잔존가치가 제외되고 십 퍼센트의 부가세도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업체별 중복 할인까지 들어가죠. 전기차 보조금도 최대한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조건으로 출고됩니다. 신차가 백 퍼센트를 부담하는 것과 다르게 가격적인 메리트도 분명하고요. 할부로 살 때는 비싼 이자값이나 부대비용, 목돈에 대한 부담이 큰 편인데 그와 달리 초기 비용 영 원으로 목돈 없이도 얼마든지 원하는 신형 모델을 타실 수 있어요.
그런데 보조금 예산이 다 동나면 어쩌지? 나만 지원 못 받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하는 분들 있으시죠? 다행히도 한정된 지원 예산이 소진되기 전에 개인보다 먼저 임대사가 대량 구매를 통해 물량을 확보하기 때문에 보조금이 이미 적용되어 있는 상태로 차량을 인도하는 방식입니다. 참고로 내가 서울 거주자라고 해도 보조금이 더 높은 타 지역 차량으로 알아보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자체 혜택을 받을 때에도 훨씬 유리한 이점이 있어요. 다른 차보다 특히 전기차는 이렇게 출고해서 타시는 게 감가에 대한 손해도 피할 수 있고 비용 절약 효과도 더 탁월하다는 점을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현재 면세 혜택에 특판 할인까지 중복 적용되는 토레스 evx 물량이 준비되어 있으니 최대 혜택에 더해 가장 빠르게 신차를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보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순차적으로 빠르게 답변 드릴게요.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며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